저는 이미 문재인 일당과 인민민주당 일당을 더 이상 대한민국 사람, 대한민국 정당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중국, 북한 같은 적국의 이익을 주는 열린우리당처럼 사라져야 하고 통진당처럼 해산시켜야 하는 존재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정책, 발언, 행동 등을 한번 쫙 훑어보세요. 한미연합훈련 중단, 남북철도 연결사업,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재개, 남북공동연락사무소, 북한 석탄 밀수입, 유엔 대북제재 위반, 석유 밀반출, 유엔 대북제재 위반, 사드 반대, 북한 도발 희생자들 개무시, 유엔 대북제재 해제 요청, 북한 인권단체 탄압. 그냥 검색하면 나오는 것만 이 정도고 이것도 언론을 통해 발각된 공개 정보일 뿐이지 비공개, 미공개 정보를 생각해 본다면 얼마나 많은 이적 행위들이 있을지 상상이 안 갑니다. 드러난 게 이 정도입니다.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빙산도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더라도 엄청 크고 많은데 바닷속에는 그 일각보다도 훨씬 더 큰 빙산이 잠겨 있다는 것. 민주당, 정의당이 하는 것들을 보세요. 아주 올곧게 북한, 중국의 이익이 되는 행위만 쏙쏙 골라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간 의사소통의 대부분은 언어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비언어적인 행동으로 이루어진다는 과학적 연구 결과에 비추어 봤을 때 이들이 북한, 중국의 행패에는 입쳐닫고 국민들의 감성만 자극하는 온갖 감언이설과 미사여구를 나열해 국민들을 등쳐먹고 사기쳐도 적어도 상식이 있고 판단력이 있는 분들은 그들의 행동을 보고 냉철하게 평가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최근에는 또 무슨 일이 있었죠? 한반도를 참전하고 대한민국을 두동강 내고 천만 명의 이산 가족을 만들고 수백만 명의 희생자를 발생시킨 육이오 한국전쟁을 일으킨 전범국의 수장인 김일성. 그 김일성의 별장을 피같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세금을 들여서 복원한다 하고, 이제는 현재의 자유민주주의 경제대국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게 한 칠십 년 가까이 지난 인천 상륙작전까지 과거사를 파고들어 그 작전으로 피해본 주민들까지 보상한다 하고, 아니 굳이 북한 때문에 피해본 전 대한민국 국토를 거론하지 않더라도 긴 설명 필요 없이 미쳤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까? 전쟁 중에 일어난 인명, 재산 피해에 대한 보상은 전쟁에서 진 쪽이 하는 것인데 지금 민주당이 하는 작태는 미국과 대한민국을 마치 한국전쟁에서 진 패전국처럼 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 일어난 모든 피해에 대한 배상은 전쟁을 일으킨 북한의 책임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실상 한국전쟁은 끝났다고 보는 게 맞지만 그래도 굳이 법적으로 따지고 들어가면 끝나지 않은 한국전쟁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북한에 있음에도 유엔과 미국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의 육이오 전쟁에 대한 피해 보상을 책임지게 만드는 것은 문재양 일당과 인민민주당 스스로 행동으로 자신들은 북한의 지령을 받고 동조하는 점령군이라는 걸 자백하는 꼴입니다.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갑자기 국가보안법을 거론합니다.
만수대 창작사 참관 뒤 기자들과 만나 국회 차원에서 평화체제 관계법을 논의해야 한다며 국가보안법 등 재검토할 게 많다고 한 겁니다. 이천사 년 노무현 전 대통령도 국가보안법은 박물관에나 보내야 한다며 폐지를 시도했다 접은 바 있습니다.
때문에 제가 살아있는 동안은 절대로 안 뺏기게 그렇게 당을 아주 전통같이 방어하려고 지금 단단히 마음먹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민주당이 대한민국 정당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여러 여건상 어렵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민주당은 해체해야 합니다.